네, 안녕하세요. 몬스터 스트렝스입니다. 자, 오늘은 기존에 보셨던 영상과 다르게 저희가 two shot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저는 이번에 인터뷰 진행을 맡은 배피디라고 합니다. 옆에는 저희 영상 구십구 퍼센트 출연 및 진행을 해주시고 계시는 저희 대표님 모셔봤는데요. 그동안 자기소개할 기회가 전혀 없으셨는데 이번에 대표님 소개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헬스 기구를 정말 좋아하고 어, 그리고 구하기 힘든 기구를 가지고 운동하기 정말 좋아하는 생활체육인 몬스터 스트렝스 대표 연봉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인터뷰 자리를 만든 이유가 곧 있으면 이제 개발되고 있는 제품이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어, 어떤 제품인지 소개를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 저희가 몬스터에서 제조하는 첫 번째 제품입니다. 헬스클럽에서 가장 기본적인 제품이라 보시면 되고, 그리고 꼭 필요한 제품이라서 첫 번째로 제가 이제 제작하게 되었고, 그 제품은 몬스터 하프랙입니다.
네, 기존에 다른 하프랙도 많은데 몬스터 하프랙을 만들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아, 물론 기존에 뭐 여러 회사에서 만든 하프랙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고 지금 현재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품 구매하신 관장님도 뭐 불만 없이 뭐 만족도 있게 지금 현재 사용 중인 제품들도 많고 있, 있는데 좀 아쉬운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추가를 하게 되면 좀 더 나아 좋아질 거라는 생각에 제 생각을 좀 더 보태서 어, 지금 현존하는 하프랙보다 좀 더 나은 성능의 제품을 곧 출시할 예정입니다.
네, 기존의 제품보다 좀 낫다고 하셨는데 어, 몬스터 하프랙만의 장점이 있다면 정확하게 어떻게 있을까요?
어, 장점은 한 다섯 가지가 정도 됩니다. 기존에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도 문제없이 사용하고 있지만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입니다. 내구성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어, 프레임의 두께보다 한 두 배 정도의 강도가 나오는 두께로 해서 어, 내구성이 많이 향상이 되었고요. 그래서 스쿼트라든지 뭐 데드를 하실 때 고중량을 하더라도 어, 안전하게 할 수 있는 프레임을 제가 이제 T 두께를 좀 두껍게 만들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활용도입니다. 기존에 있는 하프랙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있는 슬림 바만 적용이 된 제품이 좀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monolift라고 해서 스쿼트를 한다고 봤을 때 어깨를 쥐고 한 발자국 뒤로 물러나야지만 스쿼트 자세를 다시 취할 수 있는 부분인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자리에서 어깨 메고 그냥 그대로 일어나면 자동으로 안전바가 이렇게 해지가 되는 그런 monolift가 적용이 되었고요.
어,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밑에 슬림 바가 적용됐는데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도 밑 아래쪽에 있는 슬림 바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조금 업그레이드 된 이유가 센터마다 이게 원판의 지름이 다 달라요. 크기가 다르고, 그리고 또 사용을 하다 보면 끈이 조금 늘어나서 처음에는 바닥에 닿이지 않았지만은 계속 사용하다 보면 끈이 늘어나서 바닥에 닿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일 단, 이 단, 삼 단계로 해서 조절할 수 있는, 어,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을 어, 적용을 해서 어, 슬림 바가 나올 예정이고요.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옆쪽에 보시면 이천이백 바 바벨을 꼽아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T-bar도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마지막 다섯 번째 같은 경우에는 rack 걸이를 걸을 때 catcher bar라든지 뭐 monolift라든지 뭐 좀 더 용이하게 빠르게 교체가 할 수 있고 일반 여성분들도 쉽게 교체가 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해서 변경이 되어서 이제 곧 출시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총 다섯 가지 정도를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몬스터 스트렝스 유튜브 주요 시청자층이 이제 전국 각지에 있는 센터의 이제 관장님들이신데, 몬스터 하프랙을 사용하게 될 우리 전국의 관장님들에게 어 뭐 한마디 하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몬스터 하프랙은 처음으로 저희 몬스터 스트렝스에서 제작한 제품이라서 어, 애착을 가지고 정말 모든 어, 부분을 신경 써서 제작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이 제품이 필드에 나갔을 때 전혀 결함이 없는 제품으로 만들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장님들이 직접 사용해 보시고 만족할 만한 제품으로 만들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걸 구매하신 관장님들은 직접 사용해 보시고 저한테 피드를 좀 주시면 경청을 해서 더 완벽한 제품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희 인터뷰는 이제 간단하게 여기까지 마치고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제품이 출시가 되면 앞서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 장점을 제대로 저희가 상세하게 리뷰를 또 다루는 그런 영상도 곧 제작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영상 어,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